오늘따라 병신들이 왜 이리 많은 거지? 가만히 있으면 말 좀 하라고 지랄하고, 말하면 말한다고 지랄하고, 극대노 해봤자 시청자 돈에도 안 터지고 게임하라고 해서 게임해도 돈회가 안 터져. 병신들아, 그냥 다른 방송인처럼 브베도 말 좀 하자.
<laughs> 다른 방송인처럼 말을 할 수가 없어. 아, 무슨 말만 하면은 진짜로 그거예요. 매주로 콩을 쏜다고 그래도 아니라고 그럴 친구들이야. <laughs> 뭐 이거 등글기 나무로 만들었어 라고 해도 아니라고 할 친구들이고, 뭐 이런 사기로 만든 그런 뭐 무슨 도자기 뭐 그런 흙으로 뭐 빚어서 만든 거다 그러면 그것도 아니라고 그럴 친구들이고, 내가 무슨 말을 하든 무조건 아니라고 그럴 친구들이야. 답이 없어. 그러니까 이거는 이 친구들이 원래 답이 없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내가 <laughs> 이 말을 이렇게 자세하게 한 게 잘못이야. 아, 나 너무 짜증이 나 오늘. 근데 뭐 이런 일이 있는 게 한두 번이 아니긴 한데 나 오늘 너무 짜증이 나요.